애쓰지 마, 노력하지 마, 신경 쓰지 마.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고들 마크 맨슨의 책 신경 끄기의 기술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 책 같이 보자고 하셨을 때 저도 이 첫 문장이 딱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계속 더 잘해야 한다, 더 긍정적이어야 한다 이렇게 말하는 세상에서 신경 끄라니 되게 신선하잖아요.
네, 맞아요. 이게 제목만 보면 오해하기가 딱 좋거든요. 그냥 다 포기하고 냉소적으로 살아라 이런 건가 싶을 수 있는데 사실은 정반대죠. 너무 많은 선택지 앞에서 길 잃지 말고 진짜 중요한 몇 가지만 딱 붙잡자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나머지 것들에는 의식적으로 신경을 끄는 기술? 뭐 그런 거죠. 오늘은 이 책이 말하는 현명한 포기가 대체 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보죠.
좋습니다. 사실 저도 그 지옥의 무한궤도라는 표현에 무릎을 탁 쳤거든요. 이 끝없는 불안감에서 벗어나서 오히려 인생의 고통을 동력으로 삼는다. 이 역설적인 지혜가 뭔지 지금부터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어, 책 시작부터 찰스 부코스키라는 인물이 나오는 게 되게 특이했어요. 솔직히 말해서 뭐 주정뱅이의 노름꾼, 사회적으로 보면 완전 실패자잖아요. 근데 어떻게 이런 사람이 성공의 아이콘처럼 나올 수가 있는 거죠?
바로 그 지점이 이 책의 핵심을 관통하기 때문이에요. 부코스키는 자기가 실패자라는 걸 부정하지 않았어요. 전혀. 오히려 그냥 어, 나 실패자 맞다 하고 완전히 받아들였죠. 그리고 그걸 그냥 글로 썼고요. 묘비명도 애쓰지 마잖아요. 성공해야 한다는 그 강박 자체에 신경을 꺼버리니까 역설적으로 자기만의 성공을 이룬 거예요.
아, 그러니까 성공하려고 애쓰지 말라는 게 아니라 성공에 대한 집착을 버리라는 거군요. 근데 이게 그냥 무관심이나 뭐랄까 냉소주의랑은 어떻게 다른 건가요? 자칫하면 그냥 난 아무것도 안 할래 이렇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네, 좋은 질문이에요. 맨슨이 말하는 신경 끄기는 음, 에너지의 재분배에 가까워요. 우리한테 신경 쓸 에너지가 한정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걸 뭐 에스엔에스에서 나 욕하는 사람, 버스에서 새치기 한 사람 이런 사소한 데 다 써버리지 말자는 거죠.
아, 에너지를 아껴서?
그렇죠. 그 에너지를 아껴서 진짜 중요한 거, 뭐 가족, 내 꿈, 친구들 이런 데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하지 않은 것들한테 꺼져! 라고 말할 용기, 그게 바로 선택과 집중의 기술이라는 거죠.
선택과 집중. 아, 그러고 보니 그 지옥의 무한궤도라는 개념도 바로 여기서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진짜 요즘 딱 그런 기분을 느꼈거든요. 인스타그램 같은 거 보다 보면 다들 너무 멋지게 사는 것 같아서 불안해지고 또 그렇게 불안해하는 제 자신이 한심해서 더 우울해지고 이런 악순환이요.
정확해요. 그게 바로 지옥의 무한궤도죠. 불안해서 더 불안해지고 화가 나서 더 화가 나는 거. 이 책은 그런 부정적인 감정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고 말해요. 오히려 자연스러운 신호라는 거죠.
신호요.
네, 문제는 그 감정을 느낀다고 해서 스스로를 막 비난하는 거. 책에서는 이걸 두 번째 화석이라고 표현하는데 해결책은 의외로 간단해요. 아, 나 지금 기분 더럽네. 근데 뭐 어쩌라고. 그냥 이렇게 인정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그걸 없애려고 애쓰는 순간 그 궤도에 갇히게 되는 거거든요.
그냥 받아들여라. 이게 참 말은 쉬운데 여기서 역효과 법칙이라는 개념이 나오는데 솔직히 이건 좀 헷갈렸어요. 긍정적인 경험을 추구하는 것 자체가 부정적인 경험이다. 이게 무슨 뜻이죠?
아, 이게 철학자 앨런 와츠 개념을 빌려온 건데요. 이렇게 생각하면 쉬워요. 나는 행복해져야 해 라고 간절히 바라는 순간 우리 뇌는 뭘 인식할까요?
음, 나는 지금 행복하지 않다.
바로 그거죠. 아, 나는 지금 행복하지 않구나 라는 현실을 더 선명하게 느끼게 되는 거예요. 자신감 넘치려고 거울 보면서 막 애쓸수록 나는 지금 자신감이 없구나 하는 생각만 더 강해지는 것처럼요. 욕망이 오히려 결핍을 더 크게 만드는 거죠.
아, 그렇군요.
그럼 반대로 부정적인 경험을 받아들이는 게 긍정적인 경험이다? 이건요?
이건 우리가 이미 다 겪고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헬스장에서 근육이 찢어지는 고통, 그 부정적인 경험을 감수하니까 결국 건강이라는 긍정적인 결과를 얻는 거잖아요. 즉, 가치 있는 것들은 대부분 그에 따르는 고통이나 불편함을 겪어야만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아, 듣고 보니 그러네요. 붓다의 이야기도 딱 이거랑 똑같네요. 왕자 시절에 온갖 쾌락을 누렸지만 공허했고 반대로 극심한 고통 속에서도 깨달음을 못 얻었죠. 결국 삶 자체가 고통이고 문제는 사라지는 게 아니라 그냥 더 나은 문제로 바뀔 뿐이다. 이 부분이 참 인상 깊었어요.
바로 그겁니다. 이 책은 행복이 문제가 없는 상태가 아니라고 해요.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 그 자체에 행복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책이 우리한테 이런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당신은 무엇을 즐기고 싶은가? 이게 아니라 당신은 어떤 고통을 기꺼이 견딜 수 있는가?
와, 그 질문은 진짜 정곡을 찌르네요. 내가 견딜 수 있는 고통의 종류가 곧 내가 나라는 사람이 된다는 말이군요. 어, 이 관점을 받아들이니까 다음 주제인 당신은 특별하지 않다는 메시지가 좀 다르게 다가오네요. 사실 이 부분이 제일 받아들이기 힘든 조언이기도 했거든요.
그렇죠. 현대사회는 계속 우리한테 너는 특별해, 뭐든 될 수 있어 라고 하니까요. 근데 모두가 특별하면 그건 더 이상 특별한 게 아니잖아요. 이 책은 이런 자존감 부풀리기가 오히려 지미 같은 허풍쟁이를 만든다고 경고해요. 항상 뭔가 대단한 일을 벌일 것처럼 말만 하고 실제로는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이요.
제 주변에도 한 명쯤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나는 평범하다고 인정하는 게 자칫하면 패배주의로 이어질 위험은 없을까요?
중요한 지적이에요. 여기서 핵심은 가치와 기준을 어디에 두냐는 거예요. 진정한 자존감은 나는 대단해에서 오는 게 아니라 내 부족한 면, 부정적인 면까지도 솔직하게 받아들이는 데서 온다는 거죠. 나는 수학을 못해, 나는 사람들 앞에서 말을 잘 못해, 이런 걸 인정할 때 비로소 모든 걸 잘 해야 한다는 압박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자유로움 속에서 내가 진짜 원하는 것에 집중할 수 있게 되고요.
그 예시로 나온 메탈리카의 데이브 머스테인 이야기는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메가데스라는 전설적인 밴드를 만들어서 그렇게 성공했는데 평생 자기를 실패자라고 생각했다니요?
그의 성공 기준이 딱 하나였기 때문이죠. 메탈리카보다 더 성공하기. 객관적으로는 엄청난 성공을 했는데도 자기가 세운 그 기준 때문에 평생 불행했던 거예요. 반면에 비틀스에서 초기에 쫓겨난 드러머 피트 베스트는 완전 다른 길을 갔죠.
맞아요. 처음엔 물론 고통스러웠겠지만 결국 평범한 공무원이 돼서 안정적인 가정을 꾸리는 삶에서 행복을 찾았다고. 아, 그러니까 기준을 바꾼 거네요. 세계 최고 밴드의 멤버라는 기준 대신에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안정적인 삶이라는 새로운 가치를 선택한 거군요.
정확합니다. 이 두 사람의 삶이 보여주는 건 결국 우리가 어떤 가치와 기준으로 스스로를 평가하느냐가 행복을 결정한다는 사실이에요. 부, 인기 같은 외부적인 기준이 아니라 정직, 좋은 관계 같은 내면적인 가치를 선택해야 한다는 거죠.
알겠습니다. 가치를 선택하고 그 가치에 맞는 고통을 감수하고 또 내가 평범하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 이 모든 이야기가 결국 하나의 개념으로 모이는 것 같아요. 바로 책임이요. 근데 책에서 말하는 책임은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거랑은 좀 다른 것 같더라고요.
맞습니다. 윌리엄 제임스 일화가 그 차이를 잘 보여주죠. 젊은 시절에 온갖 병이랑 우울증 때문에 거의 자살 직전까지 갔는데 어느 날 결심을 해요. 딱 일 년 동안 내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을 백 퍼센트 내 책임으로 받아들이기로. 이 작은 선택 하나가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꿨죠.
근데 이 부분이 좀 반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내가 아무 잘못도 안 했는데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그것까지 내 책임이라고 하면 너무하잖아요. 이건 피해자한테 너무 가혹한 논리 아닌가요?
아, 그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책에서도 잘못, 폴트랑 책임, responsibility는 다르다고 딱 선을 긋거든요. 잘못은 과거에 일어난 일의 원인 제공자를 찾는 거고요. 반면에 책임은 지금 이 상황에 내가 어떻게 대응할 거냐, 이건 현재의 선택 문제예요.
아, 과거의 잘못과 현재의 책임.
네, 예를 들어 길 가다가 다른 사람 실수로 사고를 당했다고 해보죠. 사고의 잘못은 상대방한테 있죠. 하지만 그로 인한 분노, 슬픔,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이걸 이겨나갈지에 대한 책임은 온전히 나한테 있는 거예요.
명확해지네요. 일어난 사건 자체는 내 통제 밖일 수 있지만 그걸 해석하고 반응하는 방식은 전적으로 나의 선택이다. 그래서 책에서 스파이더맨 명대사를 비틀어서 말한 거군요. 큰 힘에는 큰 책임이 따르는 게 아니라 큰 책임에 큰 힘이 따른다.
그렇습니다. 내 문제에 대해 남 탓, 환경 탓을 하는 순간 우리는 그냥 무력한 피해자가 되는 거예요. 하지만 이건 내 문제고 해결할 책임도 나에게 있다고 받아들이는 순간 비로소 우리는 그 문제를 해결할 진짜 힘을 갖게 되는 거죠. 내 삶의 운전대를 내가 직접 잡는다는 선언 같은 거예요.
와, 오늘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이 신경 끄기의 기술이 단순히 쿨하게 살자 이런 가벼운 조언이 전혀 아니었네요. 오히려 내 인생에서 뭘 중요하게 여길지 아주 신중하게 선택하고 그걸 지키기 위해서 다른 건 과감히 버리는 굉장히 주체적인 삶의 태도를 말하는 책이었어요.
맞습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의 흐름을 딱 정리해보면 이렇죠. 첫째, 모든 것에 신경 쓸 수 없으니 덜 중요한 것들을 버리고 소수의 핵심 가치에 집중해라. 둘째, 그 가치를 추구하는 과정의 고통을 피하지 마라. 행복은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 있으니까요. 셋째, 나는 특별하다는 환상에서 벗어나 평범함을 받아들일 때 진짜 자유를 얻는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하는 열쇠가 바로 내 삶의 모든 경험에 대해 온전히 책임을 지는 태도고요.
이 책 마지막 부분에서 삶을 변화시킬 다섯 가지 가치를 제시하더라고요. 강한 책임감, 자신의 믿음에 대한 불확실성, 실패, 거절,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신의 죽음에 대한 인식. 오늘 저희와의 대화를 마무리하면서 당신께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를 남기고 싶습니다. 지금 이 순간 이 다섯 가지 가치 중에서 당신의 마음을 가장 불편하게 하거나 실천하기 어렵다고 느껴지는 건 무엇인가요? 어쩌면 그 불편함이야말로 당신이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 가장 먼저 신경 써야 할 가장 중요한 가치일지도 모릅니다.